여기가 어디지? 여기가 진짜 그 문턱 너머의 세계인가? 그렇다면 저게, 저게 그 수호신이겠군. 드디어 찾았어. 침착하고 집중을 유지해야 돼. 이 순간만을 위해 모든 걸 준비했어. 난 자격이 있어. 이게 수호신이라고? 침대. 아주 오래도록 아무도 쓰지 않은 침대군. 우리 집이랑 그대로인데 지금 차원의 벽만 넘은 것 같죠? 창문. 소름 끼치는 빛이야. 그 외에 더 볼 거는 없고요. Wounded man, 상처 입은 사람이라고 나오네요. 그 순간이 왔다. 주문을 외웁니다. 오, 위대하신 문지기여, 문턱의 수호자여, 제 애원을 들어주시길 간청하옵니다. 제가 그 귀를 열었습니다. 두려움 없이 당신을 마주했습니다. 단어들이 막 나열되는데요. 중간중간 글자들이 몇 개 빠진 것도 있고요. 흙, 씁쓸함, 공허, 피, 대가, 그리고 부패, 썩은, 대가, 대가, 가져간, 경멸, 대가, 실패한, 갇힌, 살, 자격 없음, 자격 없음, 자격 없음. 선택지가 나왔습니다. 내 이름은 조던 사무엘스는 다 같고 일 번은 지식을 구합니다. 이 번은 치유를 구합니다. 삼 번은 복수를 구합니다. 예요. 뭐 어느 쪽이든 정답일 것 같기는 한데 제 생각에는 조단이라면 복수를 꿈꾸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자식은 끝까지 지식을 탐구하는 자라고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번 해볼게요. 제 이름은 조던 사무엘스. 지식을 구합니다. 제 지성이 승리할 수 있도록 당신의 지혜를 가르쳐 주십시오. 기억, 물에 잠겼다. 정신, 망각, 물에 잠겼다. 어둠, 부패, 물, 목소리, 수면 아래. 이해가 안 되는데. 내 책들에 따르면 수호신은 말도 분명하고 정확하게 하고 내게 조언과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. 이게 대체 뭐든지 간에 분명 그 수호신은 아닐 거야. 그럼 이제 어떡하지? 일 번은 난 어디로 온 거지? 여긴 어디지? 이 번은 왜 수호신이 여기 없는 거지? 넌 누구냐 대체? 네 이름을 말해라! 라고 합니다. 일 번 먼저 해볼게요. 난 어디로 온 거지? 여긴 어디지?
또 글자들 나열. 현재, 다른, 같은, 교차로, 모두 모여든다, 시간. 또 뭔지 모르겠는 단어들 좀 있고요. 대체 뭐라는 건지 거의 알아들을 수가 없군. 뭐 교차로? 여기가 교차로 같은 데라고? 림보 같은? 림보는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잠깐 머무는 곳이죠. 두 번째 선택지. 수호신은 왜 여기 없는 거야? 이 모든 의식은 결국 그를 물리적인 형태로 소환하기 위해서였는데, 아, 뭘 더 해야 되는 거지? 색, 모든 것을 태워, 지워, 대가, 정신, 목적, 살, 파이스, 소울, 영혼, 아니다, one enough, only one failure, 실패. 하나로 충분하지 않다? 하나여서 실패했다라는 걸까요? 이건 말도 안 돼. 내가 본 그 어떤 책에도 이런 내용은 없었어. 마지막, 그렇다면 넌 누구냐? 이름을 대라. 그렇다면 넌 누구지? 이름을 대라. Once, ever, Jordan, always doctor together. Gone, on both world, Samuel's we. Punish, 벌. 알아보겠죠? 둘 다 punish, 살. 미치겠군. 조던 사무엘스는 나야. 나라고. 망할 괴 생명체 같으니라고 이런 사기꾼아. 하하하 레 하하 루. 하루 하하 야 할레 하하. 할렐루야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어우, 기괴하죠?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시간을 낭비하고 있군. 시간을 낭비하고 있군. 여기선 아무런 해답도 찾지 못할 거야. 이게 어떻게 된 영문인지 알아내야 해. 등불이 있네요. 책에서는 여기 어디에 길이 있다고 했어. 네 앞에 어둠을 비추라. 네 등잔에 기름이 충분하다는 것을 확신하기 전에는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가지 말라. 네가 지금까지 따르던 인도의 등불들은 더 이상 너에게 유용하지 못하리라. 아마 이 불빛이 이걸 계속 살아있게 하나 본데? 불을 끄면 죽을지도 몰라. 하지만 지식의 불꽃은 항상 날 이끄는 등불이었지. 아무리 진실이 추악하다 하더라도, 어떤 대가를 치른다 하더라도 이 길의 끝까지 가야만 해. 해내야만 해.
난 흔들리지 않을 거야. 실패하지 않을 거야. 등불 가지고 내려오면 여기 길 보이죠? 복도로 나가기. 여기 존슨스 부부네 집이죠? 존슨 부부네 집. 뭔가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. 뭐지? 윌리엄스 부부네. 어, 소리가 나요. 윌리엄스 부인? 당신이에요? 괜찮으세요? 이 괴물! 네가 그를 죽였어! 이 괴물! 어후. 이게 날 잡아먹게 둘 순 없어. 이건 시험이야. 그저 시험이라고. 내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. 라고 하네요. 옆에는 궤양? 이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. 세상에, 살아있어? 계단! 계단이 밖으로 나가는 계단은 사라졌고 아래로 내려가는 것만 있어. 내려가 봅시다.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. 그냥 막다른 길 같은데. 하지만 무조건 여기가 맞는데. 더 갈 수 있는 길은 없어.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더 내려갑니다. 책들이 떠있네요. 책과 찢겨진 종이들이 물속에 떠다녀. 어디서 온 책들이지? 아, 저 책장들 알아보겠어. 여기 꿈에서 본 적이 있어. 끝없는 복도로 이어진 미로에서 길을 잃은 채 뭔가를 찾으려 하는 꿈이었어. 하지만 뭘 찾으려 한 건지 왜 그랬는지는 기억이 안 나. 대부분의 책들은 이끼가 껴있고 썩었는데 몇 권은 놀라우리만큼 상태가 좋아. 새로 갖다 꽂은 건가? 오, 책 진짜 많네요. 여긴 말도 안 되게 오래된 곳 같군.
이 책장은 다이어리가 가득하네. 여전히 작은 자물쇠로 잠겨있는 것들이 많아. 책장마다 다른 것들이 꽂혀있는 걸까요? 오, 누가 있어요. 세상에, 또 다른 생물체? 날 쳐다도 안 보네. 내가 여기 있는 걸 모르는 거야? 아님 그냥 신경을 안 쓰는 거야? 내가 여기 있다는 걸 알려줘야 하나? 스크롤. 뭘 쓰고 있는 거지? 조단 사무엘스의 기억, 천팔백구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 출생. 닥터 사무엘스의 기억, 의무병. 조든의 기억, 사랑하는 이와 약혼. 길거리 깜둥이에 대한 기억, 다키가 흑인 비하 욕이에요. 사무엘스 씨에 대한 기억, 아마추어 음악가. 내 얘기잖아. 내 삶에 대한 거잖아. Librarian, 사서라고 하네요. 이보시오. 내 이름은 조든 사무엘스요. 난 꿈에서 이 복도를 지나온 적이 있소. 당신이 이 구역의 관리자요? 날 쳐다도 안 보는데? 내 목소리도 안 들리는 것 같아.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. 뭔가를 듣고 있는 것 같아. 뭘 듣고 있는 걸까? 어? 애기 울음소리가 들려요. 점점 소리가 더 커져. 이런 곳에 대체 어떻게 아기가 있을 수 있는 거지? 이건 전부 애들 책인 것 같은데? 자기 전에 읽어주는 책들, 우화, 동화들이야. 이건 책보다는 사진첩들 같아. 주변에 액자에 끼워진 사진들도 있고 아기나 영유아들 사진이네 전부. 애 울음소리가 이 사진첩 안에서 들려. 이건 우리 가족 사진이잖아. 조부모님, 아버지, 이모들, 어머니. 그럼 엄마가 안고 있는 아기는 분명 나잖아. 하지만 난생 처음 보는 사진이야. 대체 왜 여기 있는 거지? 이걸 저 생물체에게 가져다 줘야겠어. 어쩌면 무슨 이유에서든 날 이리 인도한 걸지도 몰라.
가져다 줘봅시다. 이걸 원한대요? 먹었어요? 어? 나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나 분명 뭔가 들고 있었고, 아니, 내가 뭔가 들고 있었나? 아니면 또다시 그 꿈인 걸지도 몰라. 그 꿈이랑 너무 비슷하잖아, 여기. 그 꿈에도 이 생물체가 있었나? 뭘 원하는 거지? 말을 걸어봐야 되나? 건네주고 나니까 다 까먹었죠? 내가 뭘 하든 신경도 안 쓴다. 뭔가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. 이제 보니 우리에게 소리를 들어보라는 것 같죠? 이번엔 무슨 소리가 날지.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는데요. 속삭이는 소리가 이 책에서 나고 있어? 안에 쪽지가 들어있어. <laughs> 다름 아닌 바로 그 쪽지군. 어느 날 밤 갑자기 내 우편함에 들어왔던 그 마구 휘갈겨 쓴 협박장. 항상 그 시선들, 그들 숨소리 아래 묻혀있던 중얼거림들. 좀 더 대담할 땐 야유와 비난이었지. 난 이걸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는데 이게 왜 여기에 있지? 분명 뭔가 있어. 이걸 아까 그 생명체에게 가져가 봐야겠다. 책을 원한다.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또 기억을 잃었어요. 나 손에 들고 있어... 아, 내가 뭘 들고 있었나? 어쩌면 그 꿈일지도 몰라. 그 꿈이랑 여기랑 완전 비슷해. 또 나에게 관심이 없고요. 다른 어떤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 이번엔 아래로 가보죠. 음악 소리가 들려요. 음악이 아주 가까이서 들려. 분명 어딘가 축음기가 숨겨져 있을 거야.
이 책장엔 거의 남아있는 게 없는데. 바로크나 고전음악에 관한 두꺼운 책들, 그리고 아랍어로 써있는 제목의 책들 몇 권뿐이야. 여기서 나는 것 같죠? 축음기는 없는데? 음악 소리가 이 책 속에서 나잖아. 프리츠 크라이슬러의 사랑의 슬픔이잖아. 그럼 그렇지. 시카고 의대 합격 통지서를 받았던 날, 턱시도를 빌렸고 비싼 콘서트에 돈을 잔뜩 쓰고 나중엔 와인을 너무 많이 마셨지. 그땐 내가 뭔가 대단한 걸 할 운명일 줄 알았는데 나의 지식을 향한 탐구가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멈춰버릴 줄은 몰랐지. 하지만 지금 그걸 바로잡을 기회가 왔어. 여기까지 왔잖아. 이 책을 그 생명체에게 가져다 주면 해답을 좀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. 기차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죠? 또 삼켰어요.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? 나 분명 손에 뭘 들고 있었고, 아니, 들고 있었나? 또 다음 소리를 찾으러 가봅시다. 왼쪽으로 다시 가볼까요? 여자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저게 누구지? 가까이 가면 갈수록 많이 듣던 목소린데? 사랑의 예술, 아가, 카마수트라. 영혼과 육체는 항상 떼어놓을 수 없는 법이지. 이 책에서 소리가 나고 있어. 책 안에 편지가 들어있군. 이 봉투, 이 필체, 열어볼 필요도 없겠어. 미안해, 유니스. 당신은 더 많은 걸 받을 자격이 있었는데. 하지만 전쟁 이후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뉴욕이었어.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. 정말 많은 기회들. 저 생물체는 내가 이걸 찾길 바랐던 건가? 내게 뭔가 말을 해주려는 걸까? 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겠군. 고향에 두고 온 약혼자인 걸까요? 책을 원하고 있어. 또 기억을 잃었죠. 저걸 다 저렇게 먹어버리는 건 뭘까요? 무슨 의미일까요?
마치 여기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 눈앞에 보이는 건 책뿐이야. 전부 세계대전에 관한 기록들 뿐이야. 일기, 지도, 현장 보고서들. 세인트 미하엘, 생 미첼 전투. 난 가본 적은 없지만 다녀온 지인들은 좀 있지. 뮤즈 아르곤. 여기 몇몇 곳은 나랑도 정말 가까운 곳이었어. 세계대전 때 프랑스에서 전투가 있었던 곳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 책에서 나는 소리군. 지도야. 프랑스, 세처트, 천구백십팔 년 구월. 그들은 우리를 할렘 헬파이터라고 불렀지. 삼육구 보병연대예요. 하늘에선 폭탄이 비오듯 쏟아졌음에도 우린 그 마을을 점거했었지. 하지만 사상자가 너무 많아서 바로 다음 날 전선에서 철수했다. 대부분은 집으로 영영 돌아가지 못했지만 좋든 나쁘든 그날 거기에서 내가 봤던 것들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어. 이건 우연일 수가 없어. 저 생물체는 분명 내가 찾길 바라는 거야, 이걸. 가지고 돌아가서 뭘 원하는 건지 확인해 봐야겠어. 책을 원한다. 오, 혓바닥이 나오더니 바닥으로 들어갔어요. 사무엘스도 아래로 빠져버립니다.